긴장을 풀기. 긴장을 풀고 인생을 즐기자. 뭐든 내가 알 필요가 있는 것은 필요한 때에 필요한 장소에서 저절로 알게 되리라. 나는 평화롭다. 오늘 나는 새 사람이 된다. 나는 긴장을 풀고 압박감을 주는 모든 생각에서 벗어난다. 어떤 사람도 장소도 사물도 나를 짜증나거나 화나게 할 수 없다. 나는 평화롭다. 나는 내 사랑과 이해가 반영되는 세상에 살고 있는 자유인이다. 나는 어느 것과도 적대하지 않는다. 나는 내 삶의 질을 개선해줄 모든 일에 찬성한다. 내 말과 생각을 나의 미래를 빚는 도구로 사용한다. 나는 종종 감사를 표현하며 감사할 일을 찾는다. 난 편안하다. 나는 평화로운 삶을 영위하고 있다. 나를 관찰하기. 인생에서 진행되고 있는 일을 관찰하라. 나의 경험이 곧 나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인식하라. 내면에서 진행되고 있는 일에 유의하라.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강력한 인간이 될 수 있는 그 내면의 공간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스스로 많은 노력을 기울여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내게서 나오는 것이며 그것에 삼라만상이 응답하고 또 그 응답이 내게 되돌아오는 것이라는 원리를 알고 있다면 그 다음에 할 일은 자신을 관찰하는 일이다.
아무 판단도 비판도 내리지 말고 자신을 바라보라. 이 일은 내가 해야 할 일 가운데 가장 하기 어려운 일인지도 모른다. 그저 나를, 나에 관한 모든 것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기만 하라. 그것이 어떤 것인지 다른 아무 평가를 하지 않은 채로 주목하라. 관찰하기만 하라. 자신의 내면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 즉 내 감정과 반응과 믿음에 주목하기 시작할 때에 나는 지금보다 훨씬 넓은 내면의 공간에서 그것들을 바라볼 수 있으리라. 나를 인정하기. 거울을 보고 이렇게 말하라. 나는 지금의 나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한다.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어떤 감정이 드는가? 이것이야말로 문제의 핵심이다. 내 모든 부분을 받아들이라. 자아를 치유하고 완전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신을 송두리째 받아들여야 한다. 있는 그대로 인정하라. 잘한 때도 못한 때도 있는 법이다. 누구나 두려워한 적도 사랑한 적도 있게 마련이다. 정말 어리석었던 때도 실로 지혜로운 때도 있었다. 멍청하게 보였을 때도 그렇다. 승리자였던 때도 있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나의 모습이다. 내가 가진 문제들 대부분은 나의 일부분을 인정하지 않는 데서 나온다. 자신을 완전히 무조건 사랑하지 못하는 데서 비롯된다. 지금껏 살아온 삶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말라. 과거의 삶을 넉넉하고 가득 찬 것이었다고 생각하라. 이 풍요와 충만이 없었다면 지금의 내가 있지 못했을 것이다.
나를 송두리째 받아들일 때 나는 그때에 비로소 완전하고 치유된 존재가 된다. 나를 완전하고 충분히 사랑하고 있지 않다면 과거에 나를 사랑하지 말라고 배웠기 때문이다. 그러니 그것을 잊으라. 이제 스스로에게 다정해지는 법을 배우라. 나를 위해 마련된 모든 조건을 받아들이라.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받아들이라. 내가 어디에 있든 나를 지지하고 신뢰하고 받아들이라. 나는 나의 사랑을 흠뻑 받고 있다. 손을 가슴에 얹으면 사랑이 느껴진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얼마든지 나를 받아들일 수 있다. 내 육신, 체중, 키, 외모, 성별, 내가 겪는 모든 일들을 나를 위해 마련된 이 모든 조건을 받아들이라. 나의 과거와 현재 모두를 끌어안으라. 앞으로 다가올 모든 미래도 기꺼이 맞이하라. 나는 신성 그 자체이며 삶의 장엄한 표현이다. 내게는 최고의 삶을 누릴 자격이 있다. 이제 자신을 위해 이 사실을 받아들이라. 기적과 치유를 인정하라. 나의 완전함을 믿으라. 무엇보다도 나를 인정하라. 나는 소중한 존재이며 현재 나를 소중히 여긴다. 진실로 그러하다.